누구 문제야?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그럼 자연임신은 포기한 거야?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고 안 받는 게 아니라 안 받을 수가 없어요. 혹시 시험관 준비하거나 하고 계신 분들 중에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마음을 좀 편하게 가져. 포기하면 생긴다더라. 집에만 있어. 좀 나가지 말고. 무조건 쉬는 게 답이야. 너무 감정 기복이 심하다. 너무 피곤해 보여. 살 좀 쪘네? 이 말들 말하는 사람은 아무 생각 없이 던졌겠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멘탈 무너지는 말들이거든요. 누구나 저마다의 스토리가 있고 특수한 상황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가끔은 함부로 판단하고 결론 지어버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상대방의 단순한 궁금증을 해소해주기 위해서 마치 변명하듯 여러 가지를 설명해줘야 하는 상황에 피로감을 느껴버려요. 아, 예전에 나는 그러지 않았나 돌아보기도 하는 시간이 됐었어요. 오늘 영상은요, 시험관 하시는 분들께 제발, 제발 하지 말아줬으면 하는 말들, 그리고 왜 이 말들이 그렇게 아픈지 시험관을 직접 겪고 있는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시험관은 마음 문제가 아니에요. 시험관 준비하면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마음 편하게 가지면 돼. 그런 생각을 좀 내려놔 예요. 근데요, 시험관은 마음만 편하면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매일 맞는 주사, 수치 하나하나에 흔들리는 호르몬, 피검사 결과 기다리는 시간, 이식 후 아무 말도 못하고 버텨야 하는 시간, 이 모든 게 마음가짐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라면 여기까지 오는 사람 없었겠죠. 마음이 약해서 힘든 게 아니라 과정 자체가 사람을 무너지게 만들어요. 특히 저는 하던 일들을 멈추고 임신이라는 것과 시험관에 올인한 케이스예요. 그래서 삶의 많은 부분들이 일시정지가 된 기분이었어요. 저는 일시정지를 했지만 남편은 어떠한 타격도 없는 것처럼 느껴져서 때로는 약도 오르고 서운하게도 느껴지는 부분도 많았어요. 솔직한 심정으로는 미래에 있을지 없을지 모를 아기에게 모든 것을 건 내 인생이 바보같이 느껴지기도 했고, 때로는 내가 내 삶을 소홀하게 여기고 있다는 생각까지 하게 됐어요. 저는 저와의 의지를 저울질하면서 속상함을 많이 덜어내려고 노력했답니다. 두 번째로, 그럼 자연임신은 포기한 거야? 이 질문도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던지기 쉬운데요. 시험관을 선택했다는 건 포기한 게 아니라 끝까지 해보겠다는 선택이에요.
자연임신을 못해서가 아니라 지금 내 몸 상태에서 가장 가능성이 있는 방법을 선택한 거예요. 배아 등급 좋아도 안 되는 경우, 착상됐는데 유산되는 경우, 몇 차례의 실패를 반복하는 경우, 통계로는 숫자지만 그 안에 있는 사람은 매번 희망을 걸고 매번 무너지고 다시 일어나는 과정을 반복하고 있어요. 시험관은 쉬운 길이 아니라 더 복잡하고 더 아프고 더 용기 필요한 길이에요. 세 번째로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laughs> 이 말 위로 같죠? 근데 시험관 하는 사람한테는 이 말이 이렇게 들려요. 네가 스트레스 받아서 안 되는 거야. 네가 잘 못 관리해서 그래. 스트레스를 없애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충분히 버티고 있는 거예요. 시험관은 비교의 영역이 절대 아니에요. 누구는 한 번에 됐다더라. 내 친구는 몇 개월 만에 임신했어. 나 아는 사람은 마흔두 살? 마흔일곱 살인데 성공했다더라. 너도 될 거야. 이 말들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시험관은 사람마다 몸 상태도 다르고 호르몬 반응도 다르고 과정도 결과도 다 달라요. 비교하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를 더 몰아붙이게 돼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 말이죠. 그냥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았어. 난 네 편이야. 말하고 싶을 때 언제든 말해. 맛있는 거 사줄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이 정도면 충분해요. 해결해 주려고 하지 않아도 되고 조언 안 해주셔도 돼요. 그냥 함께 있어주는 말이면 됩니다. 시험관을 하고 있다는 건 약한 게 아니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있다는 증거예요. 지금 시험관 준비 중이거나 시험관 과정 한가운데 계신 분이 있다면 꼭 이 말 해주고 싶어요. 당신 잘못 아니에요. 지금도 충분히 잘 버티고 있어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같이 있어주세요.